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예비역연대 회장 정원철입니다. 물이 조금 빠졌지만 해병대 수료를 마치고 처음 받았던 빨간 명찰을 가슴에 붙이고 나왔습니다. 저는 가짜 해병도 아니고 좌파 해병도 아니고 그저 후배 해병의 비극과 의인 박정훈 대령의 고초를 겪는 모습을 외면할 수 없었던 한 명의 해병일 뿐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내셔서 집회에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 해병대 선후배 여러분, 또 해병 가족 여러분, 청년, 군 장병, 어머님들, 그리고 각 당의 관계자들께 주최 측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삼십칠 년 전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국민들의 외침 속엔 호헌, 철폐, 독재, 타도도 있었지만 한열이를 살려내라는 국민들의 울분 섞인 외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 전 오늘 국민들은 권력자로부터 민주화를 쟁취해낼 수 있었습니다. 못다 핀 꽃 한 송이 채해병을 살려내라! 삼십칠 년 전의 역사와 같이 무도한 권력자로부터 국민이 승리하여 말도 안 되는 사고로 희생된 우리 채해병을 한을 풀어달라는 바람이 담긴 집회명입니다.
야, 의자가 모지래기
팔십칠 년 유월의 외침의 종착점이었던 오늘, 이십사 년 유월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모이신 백자 선배님부터 천이백자 후배님에 이르는 해병대 예비역들이 앞장서고 청년과 군장병 가족들이 함께 할 때에 국민 모두가 함께 해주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맞습니다.
채해병이 세상을 떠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누가 채해병을 죽음으로 몰았으며 누가 수사외압을 가했는지 모두가 알고 있는데 벌거벗은 임금님과 간신배 무리만이 세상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범인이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해병대원 특검 받고 국민적 의혹이 있는 채해병 사망 사고 진상규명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을 이긴 권력은 없습니다. 계속해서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국민에게 항명한 대가는 참혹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실 해병대 예비역, 해병 가족, 청년, 그리고 군 장병 어머니들의 외침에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돌이킬 용기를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못다 핀 꽃 한 송이 채해병을 살려내라. 해병 똥별 출세 위해 귀한 아들 군말 없이 죽어주랴. 특검 선서 거부한 자 그가 바로 범인이다. 해병대원 특검법을 지금 당장 의결하라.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함께 외쳐주십시오. 못다 핀 꽃 한 송이 채해병을 살려내라! 해병 똥별 출세 위해 귀한 아들 군말 없이 죽어주랴! 특검 선서 거부한 자 그가 바로 범인이다! 해병대원 특검법을 지금 당장 의결하라! 감사합니다.